수능특강 16강 4번 우리 요약 문제 들어가도록 할게. 뭐 이 단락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자, 너희들이 딱 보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하늘색 부분이 이제 배경이야. 이게 인트로 배경을 설정했고 이 배경을 바탕으로 이제 주제를 던졌어. 그래놓고 이제 그 주제에 대한 구체적인 이제 그 진술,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가 아래쪽에 쭉 펼쳐지고 있는, 말 그대로 이제 예시를 들고 있지. 그런 단락이니까 뭐 진행을 하면서 또 세부적인 얘기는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들어가도록 하자. 자, because 해가지고 부사절이 시작됐지? 자, 부사절이 시작됐는데 얘가 어디까지 가야 되냐 하면, 오케이, 이렇게 콤마까지 갔네. 자, 그러면 과학적인 연구가 너무나 종종 수행되기 때문에, 자, 뭐뭐의 이익 속에서 이러니까 in the interests of 하면 뭐뭐를 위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떤 국방이나 또는 under the sponsorship, 어떤 후원 아래에서, 그러니까 국방을 위해서 또는 어떤 후원 아래, private firms, 민간 회사들이지. 그러니까 민간 회사의 후원 아래에서. 그런데 그러한 회사들은 희망한데 뭐 하는 것을, 그 이득을 얻기를, 그 발견 연구 결과의 어떤 발견물의 적용으로부터, 그러니까 연구 결과의 적용으로부터 이득을 얻기를 바라는 그러한 민간 기업의 후원 아래에서 수행이 되어진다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조금 정리하자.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과학적인 연구가 이제 주로 수행되는 게 어떤 국방을 위해서, 음? 그리고 어떤 민간 기업의 후원 아래에서 어떤 개인적인 수익을, 이득을 바라는 그런 기업의 후원 아래에서 수행되어지기 때문에, 부사절 여기까지 갔다. 그래서 the norms of common ownership and publication. Common ownership 하면 이게 공유권이지. 공공소유권이니까 공유권과 그리고 publication, 어떤 공개라는 그러한 규범이, 그러니까 공유권과 어떤 공개의 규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발견을 했을 때 모두가 이제 공유해야 되고 그리고 공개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미뤄져야 된다는 거야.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한 얘기지. 왜? 어떤 국방의 위해서, 국방을 위한다는 건 어떤 뭐 기밀적인 차원에서 이런 연구 결과들이 이제 공개가 미뤄지고, 그 다음에 뭐 개인 기업은 어떤 자기들이 뭔가를 이득을 얻기 위해서 후원을 했는데 그럼 바로 공개를 해버리면 자기들이 이제 이득을 얻어낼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보통 그 공공소유권과 그런 공개의 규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런 기술의 공개가 미뤄진다라는 거야. 이게 이제 배경이야. 자, 그러면서 이제 그러한 상황은 바로 지금까지 얘기했던 배경에서 얘기했던 그러한 상황이 have led, 이끌었습니다. Innumerable conflict, 수많은 어떤 갈등을 이끌었습니다. 이 과학계에 있어서 바로 앞에 그 우리가 인트로라고 했던 배경에서 얘기했던 이러한 상황이 과학계에게 아주 많은 갈등들을 만들어 왔다 이 얘기야. 그러면서 그거 이제 예시 들어가는 거야, 예시. 그래서 한 outstanding example, 눈에 띄는 예는 is the race, 경주입니다. 자, 뭐 하려는 경주? Publish, 완벽한 지도와 어떤 목록을 공개하려는 경주. 자, 뭐의 지도와 목록이냐? 바로 인간 지놈, 인간 유전자지. 인간 유전자 배열이지. 자, 그래놓고 대시 들어가가지고 이거 구체적으로 설명하잖아. 말 그대로 all the sequences. 인간 유전자의 모든 배열이야. 그런데 그러한 것이 바로 우리 유전자를 구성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 유전자를 구성하는 인간 DNA의 모든 그 배열, 그게 바로 human genome이 되겠지. 인간 게놈이라고 하지. 그러한 어떤 완벽한 지도와 그러한 목록을 이제 발표하려는 그런 경주가 바로 이거의 아주 구체적인 예가 된다고 했다. 자, 그러면 그거에 대한 이제 얘기가 이제 쭉 시작되는 거야. 2001년도에 두 라이벌 그룹들이 경주했습니다. 뭐? To be the first. 첫 번째가 되기 위해서. 자, 첫 번째가 되려고 경주를 했는데 뭐 하는 첫 번째냐? To complete the research. 그 연구를 완성시키는 첫 번째가 되려고 서로 경쟁했다는 거지. 그러면서 그 두 단체에 대한 얘기야. 하나는 바로 민간 부문에 있는 Celera Genomics Corporation. 바로 누구에 의해 이끌어지는 J. Craig Venter에 의해 이끌어지는 이런 회사였고, 그리고 the other, 그 다른 하나는 a government funded laboratory, 정부에 의해 자금 지원을 받는 연구소였대. 누구에 의해서 이끌어지는? 바로 프랜시스 콜린스에 의해 이끌어지는 이런 두 이런 팀이 있었나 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하나는 민간 기업이고 하나는 이제 정부 지원을 받는 그런 연구소였다는 거지. 자, 그리고 an argument, 한 논쟁이 격렬했습니다. 자, 뭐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해놓고 whether절 들어갔네. whether 명사절. 여기까지 가는 거야. whether 명사절. 그런데 그러니까 한 민간 기업이 was trying to establish patents. 그 특허를 확보하려고 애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뭐에 대한 특허? 인간 유전자 배열에 대한 그 특허를 확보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 아주 논쟁이 벌어졌다는 거지. 그런데 이것은 바로 뭐였다? 이렇게 특허를 확보하려고 애쓰고 있는 이게 뭐라는 거야? A violation of norm of openness. 바로 공개 규범의 위반이라는 거야. 이렇게 왜? 개인 기업이 이제 특허를 확보하면 이제 공개를 안 할 거 아니야. 이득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이것이 바로 공개 규범의 위범이다 라고 하면서 이러한 것에 대해 아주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the public laboratory, 바로 공공연구소는 Had no such business interest. 그러한 사업적인 어떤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놓고 이거는 뭐 삽입절 정도로 보면 되겠지. 또는 claims to have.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바로 그러한 사업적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주장을 했다는 거지. 뭐 실제로 뭐 없었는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로 자신들이 어쨌든 가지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이 얘기인 거야. 자, 어쨌든 기업은 뭐야? 사기업은 이윤을 추구해야 되잖아. 그리고 뭐 말 그대로 공공연구소는 그런 사적 이윤을 추구하지 않았다 이 얘기인데 어쨌든 eventually, 자, 결국 그 경쟁하는 팀들이 타협을 했고 그리고 발행했습니다. 어떤 그 지도에 대한 공동 발행을 시행했습니다. 하지만 그 논란과 어떤 법적 전쟁, 뭐에 대한 그 특허를 발행하는 것에 대한 그 유전 물질에 대해서 특허를 발행하는 것에 대한 그러한 논쟁과 법적 전쟁은 계속되어 왔습니다. 바로 이 얘기네. 자, 그래서 이걸 뭐 단락을 이제 좀 정리를 한다 그러면 이 배경으로 뭐 어떤 상황이 주어졌어? 어떤 국방을 위한 어떤 연구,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국가적인 그런 연구와 어떤 사기업의 후원 아래에서 이렇게 시행되는 이러한 연구가 그러한 그 연구 결과를 발표하는 데 있어서 그 발표가 이제 유보되어지는 이러한 상황, 이러한 상황이 종종 수많은 갈등을 일으켜왔다 이 얘기지. 그래서 이 예로 나오는 게 뭐냐면 어떤 게놈 프로젝트에 대한 얘기인데 이 인간 유전자 지도를 완성하기 위해 가지고 서로 경쟁을 했다는 거지. 국가기관의 연구소하고 어떤 민간기업의 연구소가 이렇게 경쟁을 했는데 이렇게 경쟁할 때 논쟁이 있었다는 거야. 사기업이 그 특허를 자기들이 소유하는 것에 대해 가지고 논쟁이 있었다는 거지. 왜냐하면 국가기관은 실제적으로 어떤 기업적인 이윤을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공개를 하려 할 테니까 그런 서로 간의 어떤 첨예한 이해관계가 있었는데 결국 어떻게 되었느냐? 그 경쟁하는 팀들이 합의를 해가지고 공동으로 어떤 발표를 했나 봐. 그 유전 지도를. 그러면 이제 해결이 된 것 같잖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란과 어떤 법적 전투, 실제적으로 유전 물질에 대한 특허를 발행하는 데에 대한 그러한 어떤 논란과 전투가 계속되어 왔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거지. 수많은 갈등이 있어 왔다. 그러니까 계속 갈등은 이런 경우에 있어서 발생하게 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뭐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다. 뭐 단락적인 차원에서 뭐 그렇게 아주 까다로운 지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빈칸 나온다고 하면 선생님이 얘기했던 이 부분에 있어서 빈칸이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순서 문제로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고 만일 나온다 그러면 뭐 이제 문장 넣기, an outstanding example 아니면 eventually 뭐 이런 부분들 정도 볼 수 있는데 아주 추천하고 싶은 그런 글은 아니라고 하겠다. 그래서 뭐 요약문을 우리가 본다고 하면 뭐가 될까 답이?
As in the case of, 경우에서와 마찬가지로 어떤 경우, 인간 게놈 지도의 뭐야? 그렇지. 어떤 공개의 경우에서와 마찬가지로 공개적으로 또는 사적으로 그렇게 지원을 받는 연구는 똑같은 주제에 대해서 지원을 받는 연구가 가열된 논쟁을 유발할지도 모른다는 거야. 뭐에 대해서? 그 연구 결과물에 어떤 독점적인 소유권이 되겠지. 독점적 소유권에 대해서 어떤 논쟁을 일으키게 된다. 그래서 답은 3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뭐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은 아니었으니까 한번 공부할 때 너희들이 정리를 잘 해서 완전히 너희 거로 만들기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